속담에 이르기를 산에 오를 때는 언덕길을 견뎌내려 갖고 눈을 밟을 때는 위태한 다리를 조심하라고 했다. 이 견디낼 자 하나에 지극한 의미가 있으니 기울고 험한 사람의 인정과 울퉁불퉁한 길을 건너갈 때 견딜 자 하나를 붙잡지 않고 그냥 지나간다고 한다면은 결국은 가시나무 구렁텅이에 빠지고 말 것이다. 오운
말씀 어 이를 운.
속담에 말하기를 등산대 측로,
오를 등 뫼 산 견딜 내 곁 측 길 로.
산에 오를 때는 언덕길을 견뎌내려 갖고 답설내 위교,
밟을 답 눈 설 견딜 내 위태할 위 다리 교.
눈길을 걸어갈 때는 다리를 잘 견뎌내라고 했다. 일내자 극유의미,
한 일 견딜 내 글자 자 극진할 극 있을 유 뜻 의 맛 미.
이 견딜 자 하나에 무궁한 의미가 있으니 여경험지 인정,
같을 여 기울 경 험할 험 갈 지 사람 인 뜻 정.
사람의 인정이 냉혹하고 울퉁불퉁하고 감각지세도,
구덩이 감 평탄하지 않을 가 갈 지 인간 세 길 도.
세상에 울퉁불퉁한 길을 걸어갈 때 당부득 일개 내자,
같을 약 아닐 부 얻을 득 한 일 견딜 내 글자 자.
견딜 자 하나를 붙잡지 않고 팽지과거,
버틸 탱 가질 지 지날 과 갈 거.
그것을 붙잡지 않고 지나간다면은 기하불타입 진망갱참재,
몇 기 어찌 하 아니 불 떨어질 타 들 입 개암나무 진 우거질 망 구덩이 갱 구덩이 참 비롯할 재.
어찌 가시나무 우거진 구덩이에 빠지지 않겠는가. 오은 등산내 측로, 속담에 말하기를 산에 오를 때는 언덕길을 견뎌내려 갖고 답설내 이교, 눈길을 걸어갈 때는 위태한 다리를 견뎌내라고 했다. 일내자 극유의미, 이 견뎌낼 자 하나에 무궁한 의미가 있으니 여경험지 인정, 사람의 위험하고 변하기 쉬운 그런 마음과 감각지세도, 세상의 울퉁불퉁한 길을 걸어갈 때 약부득 일개 내자, 만약 견딜 자 하나를 붙잡지 않고 탱지과거, 그냥 지나간다고 하면은 불타입 갱장 진망갱잠대, 어찌 가시나무 우거진 그런 구렁텅이에 빠지지 않겠는가. 지금까지 채근담 전집 182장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